이름 있는 분들 그리고 또 깜짝 한 분 더 오셨거든요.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고요. 영화 다 보시고 재미있으시면 좋은 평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모실게요. 김정 감독님, 배우분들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 보러 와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오늘이 아마 무대 인사 마지막 주일 것 같아요. 왜냐면 <laughs> 저희도 이제 스케줄 있으니까 현실적으로다가 저희가, 예? 근데 안 가면 큰일 나잖아요. 알면서 <laughs> 가지 말라고. <laughs> 네. 4주차 돌고 있거든요, 저희가. 개봉 전주부터 4주차 돌고 있는데, 이렇게 무대 인사 할 때마다 관객분들이 꽉꽉 메워져 있어서 너무너무 뿌듯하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영화 보신 분들도 지금 계시겠지만, 이 영화는 저와 하늘이 그리고 뭐 선배님도 계시고 호정이도 있지만 정말 열심히 뛰어다니고 최선을 다해서 만든 작품이에요. 물론 최선을 다하지 않는 작품은 없지만 이 작품은 저의 20대의 마지막 모습이 또 담겨있기 때문에 그만큼 소중하고요. 여러분들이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이 자리에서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여러분들이 이제 영화에서 보시게 될 희열이라는 인물이고요. 저는 강하늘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서준이 형이 말한 대로 저희 개봉 전주에는 첫 주, 한 주, 그 다음에 개봉한 후에 지금 3주차 무대 인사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3주차 무대 인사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우리 영화를 아껴주고 사랑해주지 않으면 사실 이루어지기 어려워요. 근데 이렇게 오늘 토요일 같은 날인데도 저 끝까지 자리를 가득 메워주시는 사랑을 보여주셔서, 안녕하세요. 네. <laughs> 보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에 지금 여기서 인사하고 있는 것 같고요. 예, 여러분들 저희 무대 인사는 뭐 지금이 마지막일지 뭐 모르겠지만 우리 영화 계속 갑니다. <laughs> 계속 걸려 있어요. 우리 영화 주변에 3주차 정도 되니까 내렸지 않을까 하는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 생각을 깨부셔주세요. 계속 걸려 있습니다, 우리 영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요, 지금 찍고 있는 사진과 영상들 SNS에 막 올리면서 샵 달고 청년경찰 아직 안 끝났더라, 예, 이런 거 <laughs> 올려주시면은, 예, 그리고 주변에 입소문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년경찰에서 윤정역을 맡은 이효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 영화가 <laughs> 처음으로 찍은 영화인데, 너무 힘들기도 했고 어렵기도 했던 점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항상 이렇게 옆에서 좋은 분들을 만나게 돼서 되게 든든한 힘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에겐 되게 뜻깊은 작품이고 되게 저에겐 좋은 추억으로 남았던 것 같습니다. 네, 3주 동안 무대 인사를 돌았는데 이렇게 항상 관객분들이 이렇게 꽉꽉 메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재밌게 보시고요. 네, 오늘 돌아가는 길 조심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송병구입니다. 그만해, 이 자식아. 주말에, 예? 버릇을 좀 고쳤습니다. 예. 아무튼 너무 고맙습니다. 저희가 한 다음 주 초나 중반에 500만이라는 관객 수를 채울 것 같거든요. 이게 다 여러분 덕택입니다. 정말 군에 갈람과 갔다 온 놈한테 좋은 선물이 될 거고, 또 이제 연기 시작하는 우리 호정양한테도 좋은 도움, 또 우리 감독님이 그래도 대단해요. 자기도 깜짝 놀랄 때 영화가 이렇게 될지. 그래도 수재입니다. 뭐 조지 워싱턴 대가 나왔죠. 예. 하버드대보다 더 들어가기 힘들다는 수재가 찍은 영화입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실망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한국말이 어눌했는데 현장에서 욕을 많이 해서 그런가 많이 늘었어요. 다음 영화도 아마 이 청년경찰에 힘입어서 아마 좋은 영화 또 만들 겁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1000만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분들이 한 번만 더 보면 1000만 됩니다. 예. 예, 여기 있는 모든 분들한테 여러분 손끝에 가정의 미래가 되어 있습니다. 자, 1000만 끝까지 밀어주십시오. 한 번만 더 봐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장훈 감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앞에 좋은 말씀 너무 다 해주셔서 저는 뭐라고 덧붙일지 모르겠는데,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시죠? 거의 안 계시구나. 이렇게 이 영화를
네 번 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미쳤구나. 미쳤어. 고맙습니다. 봐요. 10번 보신 분이 실제로 있어요. 대한민국의 모든 1000만 넘는 영화는 한 번 봐서는 절대 넘을 수가 없습니다.
대단하시네요. 그리고 저희가 며칠 전에 DVD commentary를 녹음했는데, 그 DVD 그거 보시면 또 이 영화에 이게 그냥 애들이 그냥 재밌고 웃긴 것만 아니라 되게 깊은 뜻도 있었구나 한 번쯤 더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어쨌거나 영화 사랑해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빨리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할게요. A열.
H8. H8.
D열의 9번. D9.
저는 I14, I14.
저 D열이고요. 13번이요. 그만 부르세요.
나와주세요. 호명되신 분 나오시면 됩니다. 호명 많으시면 됩니다.
엄마 웬일이야? 대박, 엄마! 엄마 뭐야?
네, 저희도 시간이 많이 없어서 바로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렷! 인사.